부곡초등학교 2학년 전하율입니다.
버스 타고 학교까지 몇 분 걸려?
15분. 차 타고 오면요, 15분 동안 애들이랑 같이 수다 떨고 놀 수 있잖아요.
왜 여기 학교에 오는 거야?
공기 맑고 밥 맛있고 현장 체험학습 많이 가고 캠핑하고 수요특별하고.
현장 체험학습에는 기억나는 게 있어?
김장, 청소년과, 키즈니아, 놀이공원, 한토끼 놀이동산, 장생포 고래박물관.
이 많은 것들을 하율이는 어떻게 다 기억해?
추억을 많이 남기니까.
아, 추억에 많이 남았어? 이거 언제까지 남길 것 같아?
죽을 때까지.
캠핑이 뭐야?
텐트 만들어가 자는 거예요. 학교에서요.
거기서 뭐 했어?
보물찾기 하고 밥 먹고 자고 놀고.
누구랑 놀았어?
하람이, 채윤이, 세이요.
또 좋은 게 뭐가 있다 그랬지?
공기 좋고
공기가 좋으면 뭐가 좋아?
건강에 좋아요. 밥 맛있고 학교 밥이요.
뭐가 제일 맛있어?
카레밥이요. 된장국이요. 또 나물이요.
왜 나물이 맛있어?
식감이 좋아요. 국내산이니까요.
엄마가 해준 건 더 맛있어?
네.
일요일 날 뭘 한다 그랬잖아. 이게
수요특별활동 만들고 먹고 막 이러는 거.
생각나는 게 있을까?
전등 만들었어요. 통에 유리병에다가 겉에 그림을 그리고 그다음에 뚜껑 닫기 전에 길쭉한 전등 같은 거 넣고 스위치는 빼놓고 뚜껑을 닫으면 돼요.
어떻게 왜 다 기억해?
직접 만들어봤으니까요.
통장에서 돈을 찾아서 세금도 내고 먹을 것도 사고 막
소사이어티라고 직접 사회활동을 해보는 거예요.
그거 설명을 한번 해줄래? 처음에 가면 뭐부터 해야 돼?
일단 은행에다가요, 얼마를 뺄지 말해요. 그 다음에요, 한전소한테요, 빼달라고 말하고요. 그 돈 세금 내는데요, 10%로 내면 돼요.
그럼 이 돈을 어떻게 마련했어?
지금은요, 우유 배달부요.
하윤이가 다 배달하면 하윤이는 뭐가 좋아?
운동, 돈을 줘요.
아, 그럼 그 돈으로
뭘 사요? 마트에 가가지고요. 스티커나 장난감 같은 거요.
컴퓨터 가지고 수업했잖아.
네.
그게 무슨 수업이야?
에듀테크 수업이라고요. 매주 목요일마다 해요.
노트북을 하면 그냥 이렇게 수업 듣는 거랑 하면 뭐라고?
에듀테크가 더 재밌어요.
왜?
에듀테크는 직접 하는 건데 수업은 들어야 되니까요. 재밌어요.
직접 하면 뭐가 좋아?
자율학습이 저절로 돼요. 학생 말보다 선생님 수업이 더 자세히 하니까요.
다른 동생들이 내년에 입학할 수도 있잖아. 그럼 하윤이는 이 학교 온다고 그러면
좋아. 재밌는 현장 체험학습을 많이 가니까 좋아.
와,
지루한 수업 말고요. 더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해줘요.